집을 샀는데 제대로 알아보고 사신 분 계신가요? 우리가 매일 살고 있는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사셨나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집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배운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 부모님 세대는 집 근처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가서 혹시 집 나온 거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사셨어요. 지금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도 만약에 집을 사시게 되면 우리 부모님처럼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가셔서 혹시 집 나온 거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겠죠? 혹은 네이버 부동산을 쳐서 공인중개사한테 전화를 걸거나 예약을 걸어서 혹시 집 나온 거 있나요? 집을 보러 가겠습니다. 라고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며 집 근처 공인중개사 사무실이나 네이버 부동산에서 집을 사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알고 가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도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무료 상담 신청해 주세요. 선착순 10분에 한해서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집 근처 공인중개사 사무실이나 네이버 부동산에서 집을 구하면 안 되는 이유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선택의 폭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집 근처에 공인중개사 사무실이나 네이버 부동산 매물을 이용하게 되면 우리 집 근처에 특정한 매물에만 접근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죠. 이렇게 되면 최대의 단점이 다양한 집을 못 본다는 거예요. 다른 동네에 우리 집 근처보다 더 좋은 조건의 매물이 있는데 그거를 놓치게 된다는 겁니다. 즉 기회가 줄어든다는 건데요. 너무나 안타깝죠. 두 번째는 정보의 신뢰성 문제입니다. 여러분, 사진빨이요, 사람 얼굴에만 있는 거 절대 아니거든요. 건물에도 사진빨이 겁나 적용되거든요. 손품을 팔아봤던 정보가 사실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집 보러 갔을 때 매물로 나와 있던 정보와 실제로 갔던 정보가 다른 경우가 많았어요. 당연히 사진으로 올라온 정보가 훨씬 좋죠. 왜냐? 사진빨이 있는데요. 거기다가 조명빨도 있죠. 사진이나 영상으로 올라온 매물의 경우에는 사진빨과 조명빨 때문에 웬만하면 좋아 보입니다. 내가 만약에 찍었던 매물이 있으면 정말 다행인데요. 실제로 그 집에 가보면, 실제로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가보면 그 집은 이미 나갔어요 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니면 제가 찍었던 매물보다 훨씬 더 좋은 집이 있으니까 그 집으로 가시죠, 이렇게 유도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제가 유도 선수도 아닌데요. 네. 사기까지는 아닌데 좀 껄쩍지근하죠. 또한 온라인에서는 이렇게 자질구레한 세부 사항이 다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집을 사게 되면 내가 원하던 집이었을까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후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는 편향된 정보 제공인데요. 공인중개사는 어떤 직업인가요? 그냥 집을 막 보여주는 직업인가요? 아니죠. 집을 보여주고 집을 팔아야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특정한 매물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하자가 있는 집은 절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럴 경우 문제가 뭐냐 하면요, 여러분이 실제로 사고 싶은 집을 못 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공인중개사의 이득이 달린 문제라서 객관적인 조언을 못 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중개사에게 이렇게 지속적으로 가스라이팅을 당하게 되다 보면 오 하는 순간에 그냥 덜컥 계약을 하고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번째는 가격 협상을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역 내 공인중개사나 특정 플랫폼을 이용할 경우에는 가격 협상이 제한적일 수가 있어요. 특히 인기 있는 지역일수록 가격 협상이 잘 안 됩니다. 즉, 깎을 수 있는 여지가 줄어든다는 거죠. 원하는 가격에 아파트를 구입하기 위해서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말고 조금 더 넓게 확장해서 집을 알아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내가 원하는 집을 보다 좋은 조건으로 살 수가 있거든요. 집이라는 게 사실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가격 협상을 시도를 해봐야 됩니다. 다섯 번째, 이게 가장 최악인데요. 집 근처 공인중개사를 이용하면 편의성과 접근성에서는 진짜 최고죠. 그런데 그리고 살던 곳이니까 사실 정도 많이 들었고요. 익숙하잖아요. 사람은 익숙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데 여기에는 독이 도사리고 있어요. 집 근처 공인중개소에서 집을 구매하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친숙함에 매몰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중요한 것은 못 볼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자면 교통이나 학군, 주변 환경 등 나한테 진짜로 필요한 것을 놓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섯 번째, 시장 동향을 파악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코끼리를 보려면 코끼리 전체를 봐야 되잖아요. 코끼리 다리만 보면 다리만 보이고, 코끼리 귀만 보면 코끼리 귀가 코끼리의 전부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우물 안 개구리 아시죠? 우물 안에서만 사는 개구리는 그 우물이 세상의 전부인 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 근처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집을 만약에 구하게 된다. 그럼 그게 전체 부동산 시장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집을 사게 되면요, 그때부터는 투자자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진짜 놀랍죠? 아니, 지금까지 어제까지 무주택자였어. 근데 내가 오늘 집을 계약했어? 그럼 오늘부터 나는 투자자야. 왜 그런지 아세요? 내가 사는 집이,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얼마만큼 오르나, 다른 동네에 비해서 덜 오르나, 더 많이 오르나, 이렇게 따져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뉴스도 겁나 많이 보고요. 다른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귀를 기울여 보고 부동산 커뮤니티, 부동산 카페에도 들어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집 근처에서 만약에 내 집을 구했다. 이런 거하고는 거리가 조금 더 멀어져요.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보다 넓은 데에서 집을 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넓은 곳에서 집을 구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알아만 보고 결국에는 우리 동네에서 집을 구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알아보고 집을 구한 것과 전혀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집 근처에서 덜컥 계약을 한 것은 천지 차이죠. 마인드의 차이고 내가 볼 수 있는 안목의 차이가 생깁니다. 지금까지 집 근처 공인중개사 사무실이나 특정 플랫폼에서 집을 구하면 안 되는 이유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집은 평생 동안 투자할 투자 중에 가장 비싼 투자입니다. 따라서 집을 선택할 때는요, 다양한 방법과 채널을 통해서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집 근처 공인중개사나 네이버 부동산에만 의존하지 마시고요. 여러 방면에서 정보를 수집하고 전문가들의 의견도 듣고요. 그렇게 해서 현명한 선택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도 아, 그래도 나는 혼자서 결정을 못하겠다, 잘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렸으니까요. 무료 상담 신청해 주세요. 선착순 10분에 한해서 무료 상담을 해드릴 거니까요. 이 좋은 기회를 결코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렇죠? 늘 오는 기회는 아니거든요. 제가 그동안 투자하면서 익혔던 노하우나 그동안 공부하면서 배웠던 노하우를 아낌없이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